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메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아멘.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스가랴에서는 이 8가지 어떤 그 예언의 환상의 말씀이 나오는데 그 마지막 모습이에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막 환상이 보여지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고 이제 그 환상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6장은 어떤 시기적으로 얘기하면 처음 말씀을 받은 때로부터 약 3개월 정도 지난 시기라고 학자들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뭐 병거, 그러면서 전쟁 무기죠. 싸움의 주체이고, 그래서 이 천사들의 명령을 따르는 거 봐서 하나님의 임무를 수행하는 어떤 그 주체로 보이죠. 그래서 오늘 이 환상이 어떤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1절 말씀에서 이제 보면 산이 있고 병거가 등장하고 또 전쟁의 분위기를 내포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고 네 병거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 이방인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죠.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힘이 없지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2절과 3절 내용에 보니까 이제 계속해서 네 병거를 이끄는 네 종류의 말이 이제 등장하죠. 좀 학자들마다 좀 다르기도 하고 구체적인 설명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부분이지만, 첫째 병거는 붉은 말인데 이 붉은색은 이제 피와 생명, 희생 뭐 이런 걸 상징하죠. 두 번째는 검은색, 바로 검은 말은 검은색과 죽음과 절망을 상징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흰 말들이죠. 흰색은 우리가 알듯이 평화와 순결, 승리를 상징하죠. 네 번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 이 어룽지고란 말이 상당히 좀 애매한 말인데 얼룩덜룩한 뭐 그런 얘기죠.
그리고 건장하다. 이렇게 각각의 말들이 그 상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임이 있고 그 준비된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약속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때에 성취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말들이 등장함으로써 또한 어떤 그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옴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제는 심판의 때에 뭐 실제로 그렇죠. 앗수르, 바벨론, 바사 모든 제국들이 멸망을 당했죠. 그래서 이제 또 6절부터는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각 방향으로 나가고 병거가 네 개인 것은 모든 방향을 동서남북을 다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쭉쭉 해서 6절의 내용, 그 다음에 7절의 내용을 보니까 이제 심판을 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이며 명령을 수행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여러분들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동서남북 사방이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하심이 온 세상에 미치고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미치지 않는 곳이 이 땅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심판의 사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악을 심판하시고 정화하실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구속의 의미를 깨달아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심판의 사자들이 임했을 때 심판의 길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악의 문제, 죄의 문제를 완전하고도 영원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다는 것이죠. 스가랴의 바로 예수님에 대한 어떤 상징적인 미래에 대한 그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8절에 보니까 북쪽으로 나아갔던 심판의 사자들이 자신들의 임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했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북쪽의 원수, 굳이 구약 시대로 얘기하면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다는 의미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대적들, 죄와 악에 대한 심판이 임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원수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져서 회복된 그 땅에서 내가 영원히 쉬게 되었다. 이것은 곧 괴로웠던 하나님의 마음 또한 시원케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뭔가 상징적이고 이 예언적인 말씀을 우리가 파악하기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한번 묵상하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부분, 우리 인생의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만지심과 역사하심이 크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최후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완전하고 완전한 공의를 집행을 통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사방에 임한다는 사실, 또한 내 인생에도 당연히 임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 인생 가운데 낙심하거나 좌절할 이유 없이 하나님의 만지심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담대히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눈동자와 같이 지킬 줄 믿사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